아니! 아, 씨. 아, 얘기를 하잖아. 어떻게 진짜 소리만 하네, 자꾸.
왜 그래?
그냥 화가 나는 것 같은데요. 술 먹고 폭발하고 언성이 높아지고 욕소리 오가고.
좀 뭐 안해 또. 진짜 참 사탄아 물러가라. 어? 정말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니까 교회라도 가지. 귀신 들린 것 같잖아.
누군가를 죽일 생각으로 때리면은 정말 죽이거든? 너 내한테 맞으면 죽어. 정확하게.
죽어준다 머리 깨졌지.
아니, 죽일라 생각 마음 먹고 때리면은.
주먹으로 여기 한 대여섯 번 때렸나?
미쳤나 봐.
그런 적이 있어. 119 불러서 병원 가가지고.
이성을 잃었죠. 기억도 안 나고. 딱 그렇게 얘기해. 그러다가 나중에 진짜 큰일 나면 어쩌려고 그래. 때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갑자기 어?
일 한다며.
아니.
일역시 나간다며.
아, 그러니까.
간다고 그리고 일 나간다고.
아니. 아, 씨. 아, 얘기를 하잖아.
아니, 물어봐. 얘기를 해봐.
아, 어떻게 진짜 소리만 하네, 자꾸. 어?
왜 그래?
야, 구멍이 다쳤냐? 응? 구멍이 다쳐갖고 같은 소리만 하냐, 자꾸. 야, 같은 어디까지 얘기했거든, 내가. 왜, 문 왜 닫는데? 어? 남들 들을까봐 쪽팔려?
그래, 쪽팔린다.
아이, 같은 게 진짜, 완전 진짜.
아, 진짜 못 보겠다.
왜 살아?
이게 술이 들어가니까 서로가 대화가 되지를 않잖아. 일방적인 자기 얘기만 하니까. 근데 본인은 얘기를 하고 싶어 하고 나는 그게 너무 싫고.
그냥 화가 나는 것 같은데요. 그러다가 이제 쌓이고 쌓여서 술 먹고 폭발하고 언성이 높아지고 욕소리 오가고 그런 것 같아요.
좀 뭐 안해 또. 어?
그만 좀 하지.
그만 좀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아.
적당히 해, 적당히 진짜.
적당히 이거 착한 척 그만하라고 제발.
한 적도 없고.
아휴, 진짜 참나. 야, 내 말 틀렸냐?
다 네 말이 맞으니까 그냥 자 빨리.
사탄아 물러가라. 어? 정말 사탄아 물러가라. 카메라에 다 담겼어.
아유, 어디다 대고 자꾸 욕을 저렇게 해요.
착한 척 대매고 치거라 그냥. 내가 틀렸냐?
기가 막혀서 웃음이 나오네 이제.
그러니까요. 와.
그러니까 교회라도 가지. 귀신 들린 것 같잖아.
자존심도 상하고 날 무시하고 막대한다는 느낌? 내가 굳이 이러고 살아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렇게 심하게 아내를 무시하는지는 몰랐어요, 정말.
술을 먹으면은 거의 죽을 때까지 먹어요, 그냥. 하루 종일 먹으면 소주 한 10병, 5병 먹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매일 술 드신 게 몇 년이 되신 거예요?
와이프하고 살기 전 한 10년 된 것 같아요.
그럼 10년 동안 그냥 매일 드신 거예요?
네.
이게 계속 말이 달라지는 게 아까 막걸리 아침에 3통, 뭐 중간에 맥주 2개 소주 하나, 저녁에 맥주 2개 소주 하나잖아요.
맥주 2개 소주 하나.
근데 내가 계속 패턴을 보니까 양이 소주 하나가 말이 안 돼. 왜냐면 한 번 마실 때마다 글라스 한 3분의 1씩 마시거든?
반병.
근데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그걸 먹고 있으니까 지금 얘기하잖아. 하루 종일 먹으면 소주 10병 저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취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곧 이혼 안 해도 돼요. 이 정도면 에?
가는 거지 뭐.
자연스러운 이별.
진짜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겠다.
어?
진짜 술이 너무 무서운 거다.
야, 내가 그렇게 냐? 내가 그렇게 만만해? 나는 누군가를 죽일 생각으로 때리면은 정말 죽이거든? 그러니까 건드리지 말라고. 너 내한테 맞으면 죽어. 정확하게.
죽어준다 머리 깨졌지.
아니, 그러니까 정말 내가 너 죽이려 생각 마음 먹고 때리면은 죽는다고.
아, 자꾸 나를 자꾸 안으려고. 저도 그게 싫은데 자꾸 그거 이제 서로 이제 밀치다가 먼저 내가 머리를 먼저 두 대를 맞았고, 그래서 저도 화가 나가지고 내가 막 때리니까 자기도 화가 나니까 그냥 주먹으로 여기 한 대여섯 번 때렸나?
미쳤나 봐.
그런 적이 깨졌어. 나중에 보니까 깨져갖고 피가 막 흘리는 것 같아서 119 불러서 병원 가가지고 치료하고 찢어졌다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여기 스탬플러 4번 박았어요.
촬영 5일 전이라고요? 얼마 되지도 않았네. 원래 여자 때리고 그런 사람이?
아니요.
근데 이성을 잃었죠?
전화도.
기억도 안 나고.
네.
그럼 다 그렇게 얘기해. 그러다가 나중에 진짜 큰일 나면 어쩌려고 그래? 얼마나 무섭냐고. 그럼 나중에 저렇게 막 헛소리하고 이러고 있다가 진짜 화나가지고 이제 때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갑자기 어?
아이고.
어떡하려고 그래요, 정말로.
최근에도 또 뭐 내가 칼을 또 감춘 적도 있었거든요. 여기 오기 한 2, 3일 전에. 똑같이 술 먹고 이제 막 갑자기 이제 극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죽는 게 낫다고 막 그래서 일단 칼을 치우고 안으면서 또 아무렇지 않은 듯 이렇게 왜 그러고 있냐고 막 또 달래가지고 또 재웠었어요.
계속 술을 먹게 되면은 뭔 사고를 쳐도 취했구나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까지 가는데 왜 이혼할 마음이 별로 없어요?
그냥 불쌍해서 내가 놓으면 저 인간이 어떻게 혹시 진짜 잘못되지 않을까 이 생각 때문에 그냥 붙잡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인생이 뭐냐고 도대체. 혼자 잘 살고 있는 사람 본인이 좋다고 그래가지고 꼬셔놓고 어? 인생을 이따구로 만들어?
그냥 부수고 던지고 깨는 거는 그냥 기본이었어요.
아이고.
차 앞 유리도 깨가지고 이제 그거 한번 바꾼 거거든요. 주먹으로 때려가지고. 그럴 때마다 겁은 나요. 무슨 행동을 어떻게 할지를 몰라서.
내가 하나 물어보고 싶어요. 저 모니터 있죠?
네.
애지중지 아끼는 모니터 깬 적 있어요?
네, 네. 지금 저기 한 6개째인가 7개 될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럼 이 사람 진짜 심각한 거야. 왜냐? 진짜 의식이 없는 거예요. 보통 내가 여기서 맨날 얘기하잖아. 다 때려 부시는 사람들 중에 그 집에서 제일 비싼 거 이런 거는 잘 안 부셔. 희한하게 막 뭐 던져도 그쪽으로는 잘 안 던지거든.
아마.
근데 이분한테 가장 중요한 가전제품은 저 모니터거든요. 근데 그것도 6, 7개 깨부실 정도면 이거 저거고 안 가리고 다 때려 부신다는 얘기거든.
안 가리고 하는 거죠.
이 사람은 지금 그러면 정신이 그냥 나간 거예요. 아예 그냥 이성을 잃는다는 얘기거든.
아, 여기 약이나 뿌려줘.
네가 뿌려, 그러면. 아, 못해.
아, 저 뭐 하는 거야. 아.
괜찮냐?
안 괜찮으면.
안다, 진짜. 아내가 먼저 싸대기를 때렸고 제가 거기 반응을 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기억이 없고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에이, 정말.
두 병 정도 먹으면은 취기가 올라오는 것 같고, 세 병 먹으면 이제 만취 상태. 건들지 마. 5병, 6병 이래 먹으면은 필름이 끊기는 상태인 것 같아요. 알코올 유혹을 아직까지 이겨내지 못한 것 같아요.
응.
입원하셔야겠다. 이거 너무 심각한데.
그 의미는 있을 거 아니야. 아이고, 뒤지겠네. 술 취했다. 됐다, 이제. 이제 이거 건드리면 땡.
어?
마비가 오네. 큰일 났네.
술 끊어야겠네.
움직여. 근육통은 달고 살아.
<laughs> 진짜 미치겠다 정말.
금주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알코올기가 빠지면 이제 환각도 보이고 환청도 떨리고 손발 떨리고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더라고요. 안 먹고 싶어. 이거 뭐 맛있는 거냐 이게?
지금까지 당신은 말로만 그랬어, 말로만.
안 먹는다고. 지금 정말. 아이, 술이 질려.
알았다고. 내가 이번에는 정말 믿는다.
아, 안 믿으면 어떡하겠는데. 야.
와, 진짜.
담배 피는 거 괜찮고 술 먹는 건 안 되고.
당신은 술을 먹으면 사람을 힘들게 하니까 못 먹게 하는 거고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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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점이 뭔데?
문제점인 게 뭔지 몰라?
아, 또 짜증나게 만드네 또.
일단 분노가 많은 것 같아요. 분노가. 다 죽여버린다 그래요. 자기한테 막 그렇게 했던 사람들은 다 죽인다 그러고 건들지 말라고.
내가 항상 하는 얘기 있지. 건들지 말라고. 건드는 순간 내가 어떻게 튈지 모른다고.
다리만 만져 만질 것 같아.
다리도 만지고 엉덩이 만지고 만져야지 뭐. 궁뎅이 엉덩이 엉덩이 궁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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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만 불짜리 궁뎅이.
아유 진짜. 아유 진짜.
건들지 마. 응, 제발.
뭘 건드렸어, 아내가.
내 폭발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건드린다고.
제발 건들지 마라 하잖아. 응?
일이 없으면 술이라도 안 마셔야 될 거 아니야.
야, 이거 다 치워 그러면. 나 안 해. 안 먹을게. 안 먹으면 그만이잖아. 이거 안 해. 아이.
지금까지 먹어놓고 뭘 이제 와서 안 먹는다 그래.
와, 진짜. 이게 뭐야?
예, 작가님. 저 방송 안 할래요.
왜요?
아, 그냥 짜증나서 안 할래요, 그냥. 야, PD 오락해봐. PD 오락해봐. 어제도, 응?
진짜 극한 직업이에요, 정말로.
찍는데 짱나던데?
이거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물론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이렇게 본인들의 삶을 노출한다는 거 어려운 건데 PDO라고 해봐가 무슨 소리입니까 도대체.
이게 그렇게 술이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재영 씨, 뭐 재영 씨 원래 그렇게 그런 사람 아니라고 저도 생각하고 싶어요.
아유, 네, 그럼요.
술 먹으니까 별의 별 소리 다 하는 거잖아 지금.
맞아요. 맞아.
아, 이거 안 하면 돼. 어? 안 하면 돼. 안 먹는다고.
아, 좀 그만 좀 해. 들어가 자 빨리.
솔직히 그 정도 되면 저는 필름이 반쯤 나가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날 잘 기억을 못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아이고야, 세상에.
여보?
어?
여보?
건들지 마.
일어나 빨리. 도대체 이러는 이유가 뭐야? 갑자기 또 이러는 이유가 뭐야? 아침에 기분 좋게 감독님하고 농담도 하고 그러지 않았어? 기억이 안 나? 아니, 기억이 안 나냐고.
아니라고. 아니, 내 몸에 손대는
손 안 대. 일어나라고.
어떤 내 몸에 손대면은 내가 갖고 죽일 거니까.
일어나라고.
이런 거 밖에서 막 이러시다가 본인보다 더 제정신이 아닌 사람 만나서 큰일 날까 봐 겁나.
맞습니다.
괜히 엉뚱한 사람하고 엉뚱한 사람한테 야, 너 뭐 너 내가 어? 뭐 죽이네 살리네 이랬다가 진짜 큰일 나요.
너 나랑 살려고 이거 하는 거 아니야? 변하고 싶어서 바뀌고 싶어서 그러길래 내가 응해준 거지. 이거 선택하는 게 이렇게 쉬운 일이야? 술만 안 먹으면 사람은 착하니까 순수하거든요. 이렇게 뭐 악이 있거나 그런 사람은 아닌데 술만 들어가면 그렇게 되니까 술이 문제가 아니나 생각이 들어요.
와, 이거 아내분 진짜.
이 정도면 거의 천사야.
여보, 국수 좀 삶아봐.
어?
국수 좀 삶아봐.
어.
이 정도 저렇게 다 해주면 안 돼.
그러니까 술 안 마셨을 때 그 모습을 아내분은 아니까 술 때문인 것 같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술만 끊으면 그나마 그래도 사회생활이든지 뭐 관계라든지 이게 원만할 텐데 모든 게 술 때문에 다 지금 이렇게 원만하지가 않아지니까 술 끊는 거, 술 좀 안 마셨으면 좋겠다는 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어? 교회 꼭 하라고 한 예수님이 어딨냐?
만약에 술을 안 끊고 지금처럼 한다면 거의 100%요. 응, 100%.
귀신 문 닫냐?
야! 저도 제 심리를 잘 모르겠거든요. 어떤 마음으로 이러고 있는지. 그래서 정말로 상담받아서 금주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40% 정도.
근데 당신을 사랑해요, 저는.
나를 사랑한다면 보여줘야지. 성실하게 사는 모습도 보여주고 평범하게 남들 사는 것처럼 평범하게 사는 게 그게 맞는 거 아닐까?
아, 두 분은 답을 다 알고 있는데.
맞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혼자 잘 안 되시니까 나오신 거죠.
아,
그 남재영 씨는 이렇게 보면 멀쩡해요.
네.
성품도 조용조용 하시고 순수한 면도 있는 것 같고 한데 제가 볼 때는 입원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까 그 손가락 마비 증상도 손도 말을 잘 안 듣는 것 같더라고. 이게 몸이 계속 끊임없이 신호를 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혼이고 뭐고 간에 이러다가 곧 정말 거동이 불편할 정도로 뭔가 잘못되실 것 같고.
음.
근데 심지어 아내한테 폭언, 폭행까지 가고 기억도 안 나고 굉장히 심각한 상황.
음.
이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이 집에서 도대체. 진짜 술 안 끊고 계속 이렇게 산다면은 저는 우리 다현 씨가 이 사람을 위해서 결단을 내줘야 된다. 다현 씨도 뭐 아직 50대 초인데 인생을 뭐 계속 이렇게 이 사람 수발 들다가 끝낼 생각은 없잖아요.
아, 그렇죠.
본인의 영상을 보셨어요. 본인도 굉장히 놀라신 것 같아요. 어?
충격적이었어요.
충격적이고.
예, 많이 놀랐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봐야 돼요.
영상을 보고 정말 가슴이 아플 정도로 바보 같았던 것 같아요, 제가, 제 인생이.
데리고 다니.
미쳤어, 미쳤어. 고치겠다는 생각으로 신청하신 거잖아요.
네네.
그죠?
여기 와서 알코올 의존증 중독을 고치고 싶었어요. 제 모습도 보고 이번에는 정말 술을 어떻게든 끊을 생각이기 때문에 정말 행복하게 잘 살고 싶어요.
술 없이도 얼마든지 행복하게 잘 사실 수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밥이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응?
너무 충격, 충격, 충격 그 자체였어.
진심이야?
보다 보다 보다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뛰쳐나올 뻔했어. 남들 보고 역대급이다, 역대급이다 할 필요가 없어. 내게 최고 역대급이다, 씨. 이때까지 방송 중에 나는 저 정도는 아니겠지 했는데 그거보다 더 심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충격적이라서 지금 영상이 제대로 기억도 안 나요, 지금.
떨려?
새벽 한 3시쯤에 술을 사 먹었으니까, 그리고 잠을 한숨도 못 잤거든요. 식은땀이 났다가 추웠다가 손 떨리고.
지금 손이 많이 떨리세요?
네, 좀 심하게 밥을 제대로 못 먹을 정도로 손이 떨렸거든요.
뭐요?
이게 이렇게 하면 덜 떨리는데 숟가락이나 이런 거 잡으면은 요동을 치거든요. 참, 이 순간에 그렇게 충격을 먹고 술이 생각나는 게 참 미친다 나도. 긴장하고 난 후라서 그런지 맥주 한 캔은 생각나더라고요.
아직 정신을 못 차렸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를 잘하는 것 같은데.
오늘 하루 고생했슈.
아휴, 당신도 고생했네. 아휴, 죽겠다. 몰라, 일단 내가 요거 제일 많이 먹을 것 같긴 해. 여기 온 이유는 변하기 위해서 온 거니까.
변화되려고 변화되겠다고 온 거잖아. 그러니까 바뀌려고 온 거니까 그것만 생각하자고 우리는.
너무 부각된 것 같은 느낌은 있어.
왜?
다 그냥 술술술술술술 그거를 반복적이 너무 부각을.
응. 솔직히 내가 얘기할까? 우리는 그대로 나왔어.
몰라, 나는
아니야. 오히려 더 안 좋은 부분은 더 안 내보냈어.
그렇게 말하면 할 말 없고.
아니, 내가 알지 나는 말. <laughs> 그리고 술을 마시면서 얘기하도록 그냥 좋게 얘기하면 되는데 그냥 당신 그게 안 되잖아.
근데
그냥.
무슨 말 뜻이지?
아니, 모든 사람이 꽁하고 있다가 술 한잔 하면서 털어내. 근데 당신은 그냥 대화로 털어내는 게 아니라 이게 뭔가 시비가 돼버리니까. 당신 같은 사람은 일단 술을 딱 안 먹는 게
최고 베스트지.
줄이겠다는 것도 안 돼. 내 생각은 그래. 줄이겠다는 것도 안 되고 딱 일단은 딱 끊고.
알았다고. 자꾸 들볶으면은
아, 나는 내 얘기를 하는 거야.
계속 지금 알았다, 알았다, 참아볼게, 참아볼게, 끊어볼게, 끊어볼게 하는데 계속 지난 일을 꺼내갖고 자꾸 압박을 하면은 충분히 충격을 받아갖고 익하고 있는 앤데, 어?
실례하겠습니다. 와, 형님 참을 수 있겠어요? 너무 죄송스러운데.
고문이긴 고문인데. 제가 한 잔 말아드릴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우, 씨, 손 떨려.
아, 형님 진짜 <laughs> 어떡하실라고.
방송 나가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제가 아까 형님.
예, 아우. 직접 따라 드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laughs> 손이 너무 떨려.
안녕하세요.
야, 이제 끝났어요?
차돌 육회?
아, 저희 거 보고?
네.
아니, 방송에서 육회 못 먹었던 거 아니에요?
손 많이 떠시는데? 술.
저는 음료수로.
음료수.
아, 형님 음료수 드신다더라고.
네, 뭐 유혹하진 않겠습니다.
그렇지.
<laughs> 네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좋네요. 힘들다.
아, 이 차는 술 진짜 끊어야 상담받고 알코올 상담도 받으니까.
와, 그래, 그 술 고치기 힘들겠네, 진짜.
담배만큼 힘든 거 아닐까요?
담배가 더 힘들죠. 입구에 들어올 때부터 방송할 때 보니까 그런 것 같더만. 제가 처음에 캐리어 들고 들어온 장면에 오토바이를 무서워하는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성룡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근데
우리는 내가 술 안 먹는 이상은 싸울 일이 없어.
가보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